드디어 간다. 평원방랑자. 와씨, 드디어 갑니다. 드디어 올전설입니다. 평방까지 해서 기대가 됩니다. 12% 피해 증가, 이속 30%. 사실 피해 증가라는 것 자체는 뭐 체감을 엄청나게 하기는 힘들 것 같아.
제법 기대되는 모험가들이 많. 다음에도 또 오는 것.
어느 정도 뭐 세졌겠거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, 따로 지금 측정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. 근데 내가 기대하는 것은 그것뿐만이 아니야. 카운터를 들어가고 다시 빠져나오는 그 이동속도 상승, 그것까지 생각하면 상당히 좋단 말이죠.
즐겁게 해줘.
아! 이걸 못 넣네. 아씨. 이속 확실히 빨라. 그리고 와우, 요게 피해죠? 이동속도 빠르죠?
내 곁으로.
여기서 궁.
방해하면 나쁜 아이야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
아! 이게 안 들어가? 아씨. 타이밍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았어.
어? 아니, 널 부르고 있어.
카운터 한번 넣어주고 들어가는.
방해하면 나쁜 아이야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 방해하면 나쁜 아이야.
원래는 내가 6분 컷 파티에서만 1등이 가능했거든? 거의 4분대가 다 돼가는 5분 초반인데 1등. 확실히 평원방랑자의 힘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무조건 넘어지는 그 구간 한 번 있거든. 하고 와, 굉장히 여유롭게 빠져나와요. <gasps> 방금 나 100만 뜬 거야? 여기서? 평방만 올렸는데 데미지가 꽤 센 것 같아. 와우, 아, 까비. <laughs> 이속 빨랐는데. 힐러 거 같이 들어오고 있는 건가?
조금 빨랐다. 오케이. 좋은데? 힐러 이속이 같이 들어가서 엄청 빨랐던 것 같긴 해. 와우, 1등! 1등 할 것 같았어. 뭔가 느낌이. 평원방랑자를 끼니까 1등을 할 것 같았어. <laughs> 좋습니다. 아니, 뭔가 전반적으로 데미지가 잘 뜨는 것 같은데, 확실히. 평원방랑자, 일단 굉장히 만족입니다. 사실 좋을 수밖에 없지, 전사 입장에서. 제압 쓸 때 피해 12% 증가하고 이속 30% 증가. 스킬 모션이 좀 길고 좀 후딜이 있잖아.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이속 30% 증가도 그거를 좀 커버를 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요소가 될 수 있고 아주 괜찮다고 봅니다.